아씨, 망했네.
자, 별을 어떻게 하지?
별을 어떻게 하냐? 응? 진짜로?
마그마블록 가겠는데.
뭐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오케이, 됐다. 야, 이번 거 뒤에 금방 만들겠다, 나는.
나도.
못 만들 것 같은데.
어, 잠깐만. 할 양이 근데 좀 많을 것 같아.
아, 이거 될라나?
이거 밤하늘 하는 놈 있겠지?
응?
응, 나.
그러겠, 아, 여기 있네요.
나돈데? 우리 다냐?
<laughs> 여기 두 분이, 아니, 난 아니야.
아, 오케이.
너무 크게 만들었는데? 아씨, 잠시만. 개반데. 안 돼. 조졌다.
그게 바로 나야, 나.
어, 시켰어.
이렇게 한 다음에
3분? 되려나?
나 안 될 것 같아. 조져버렸네.
명암을 표현할 만한 거.
아, 그래서 명함이야?
아니, 별을 만들어봤어야 이걸 알지, 씨. 만들지.
나는 별을, 그 천체를 만들고 있는데. 별은 천체지. 아, 잘못 만들었다. 모양을 잘못 잡았어.
어디서 생겼었지?
조졌다.
아,
모양을 잘못 잡았네. 아, 한 1분 정도만 더 있었으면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<laughs> 아빠, 그냥 표지판으로 그냥 It's you 받아야지. 큰 별에다가. 태양별에다가.
It's time to stop.
아, 북두칠성을 표현해보려고 했지만 잘 안 됐다.
모양을 못 잡았어.
No more.
됐다.
모양을 잘못 잡았어.
아, 나 이거 잘한 짓일까 내가?
내 거다. 북두칠성을 표현해보려 했지만 잘 안 됐다.
북두칠성.
팝!
<laughs>
아빠 9까지 올려줄게. 9까지.
오, 오케이 정도.
오, 에픽.
오, 아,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군. 이거 이펙트 내는 애들 이거.
되게 잘했다. 고인물들이야 그거는. 우리 못 따라해.
아, 오, 씨, 오, 명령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아, 그 명령을 하는 거야? 약간 내 거랑 생각이 비슷하다.
이거 뭐지? 야, 황금똥이야 이거?
아,
이것도인데?
모양을 잘못 잡았어.
이거는 비난똥인데?
<laughs> 이거는 빛나는 황금똥이잖아.
약간 둥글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잘못 만들었어.
오,
오.
태양하고 횡, 야,
잠깐만.
뭔지 살짝 모르겠다.
이거는 지린다. 이건 생각 잘했다.
이거
좀 나와. 내 거 빨리 나오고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이건 뭐니?
오, 이거 그거잖아.
파버트네.
어디?
현대 파버트네 이거. 오졌다.
아, 이거 이거구나.
내 거냐?
존나 헬즈도프 이렇게 만들어놨거든. 내 거
아씨, 너도 나처럼 했냐?
잘했는데?
어. 아, 나 저 위로 올라가고 싶어.
되게 잘했는데?
표지판 뭐라 했냐? It's you.
아, 저거 발광석으로 하고 저녁을 만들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, 이온대 거.
그니까.
나 저거 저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.
타임셋 하면 되지 않을까? 잘 모르겠지만.
저거 명령어 쓰는 거 아닐걸? 아, 저거 아깝다.
마리오 만들다 말았다.
아, 마리오, 마리오.
아, 아깝다 이거.
아, 아까우니까, Good.
마리오 만들다 말았다.
아, 진짜 아깝다 이거.
오.
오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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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오, 잘 만들었어.
근데 약간 좀,
이건 레전더리지.
아니, 근데, 뭐라 해야 되지?
이거다. 이거네.
약간, 오.
오, 근데 이게 1등이네.
오, 얘가
아, 이거 조금 아깝긴 한데.
어.
이거 조금 아깝긴 하다.
해머 슬래지.
그러면은,
기다려봐. 일단.
아, 이거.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?
아, 나 근데 이런 망치를 만드는 거 잘 못하는데.
망치류라니.
막 이런 둥기를 만드는 거 잘 못함.
야, 이거 묠니르 만드는 애 한 명 있을 거다.
묠니르.
아, 그냥 진짜 존나 아무 생각 없이 망치나 만들려고 그냥.
뭐지 이거? 배수관인가?
누구?
내 거. 약간 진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이건 좀 아쉽다.
아, 이거 3분? 아, 3분 안에 안 될 것 같은데. 생각 좀 빨리 해줘야 되는데 이거.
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이렇게 했으면 안 되는데. 뭐지? 이건 무엇일까? 라는 생각했다.
2분? 아, 2분 안에 못 만들 것 같다 이번 거.
내 사격 느껴본 적 있어.
아니, 없어. 없는데.
난 아까 있었는데.
아, 망했다. 이번 거 못 만들겠다.
난 못 만들겠다. 아니, 만들 수는 있겠는데 이게 망치로 봐야 되나 이걸? 뭐로 봐야 되지? 이걸 망치로 할 수 있나?
난 진짜 아예 못 만들 것 같아 이거.
이걸 망치로 고민을 해야 되나?
내가 이제 이걸 과연 다 채울 수 있을까가 문제인데.
아, 시간 부족한데. <laughs> 이게 뭐지?
망한 것 같다. 나 이거 진짜 다 못 만들 것 같아.
오, 나는 끝났다.
아, 잠시만. 망치가 아닌데? 아씨, 망했다.
혼자 너의 손속도라면 가능하다. 가능이 언제야?
뭐 안 돼.
너의 손속도라면. 나 그거 방금 전에 학교 만들어낸 거 못 봤냐?
못 봤는데.
어, 야, 나 이거 쭉 올라가서 보면은 딴 애들 거 볼 수 있다.
딴 일 뭐야 그거 쭉 올라가 보면은.
손대미 네가 아까 그
아, 근데 좀 막는다, 얘네가. 스리슬쩍?
아, 됐다 씨.
이쪽을 조금 봤다. 그리고 이쪽 보자.
봤는데.
스리슬쩍? 오, 애들 잘했네.
아, 망했다 이번 거. 아, 이거 한 칸 더 했어야 되는데 시장.
아씨, 다 못 만들었다.
나 망했어.
<clears throat> 다 못 만들었어.
만들다가 하나 못 만들었어. 아,
뭐야, 이거?
이거 뭐야?
나 이거 만들다가 지금 못 만든 거야.
포탈이다. 이거 포탈이다 이거.
사실 여기서 이거 하나 더 하고 두 개 정도 더 하고 그거 하려고 했단 말이야. 하나 더 감싸려고 그랬단 말이야.
이거 완전.
아,
하다가 망했어.
아, 그래서 마크를 만들어야 했어. 딱 그거야.
그러니까
뭐냐, 이건? 멸일이냐?
아, 멸일인 것 같은데?
그런 거 같은데.
<clears throat> 이거 땅에 꽂혀있는 그거 아니야?
근데 멸눈인지 아예 모르겠으므로 오케이 드리겠습니다.
오! 아니, 이펙트 어떻게 하냐고, 이런 거.
오, 뭐야 이거?
오케이 할 줄 알겠는데 근데 이거 총 같아.
이거 뭐야? 뭔지 모르겠는데?
오케이 줄래. 총 같아 총.
이게 <laughs> 이거 오!
어, 이거 내가 봤던 거다.
오, 이건 레전더리다.
<laughs> 니가 봤던 거야 이거?
어.
<laughs> 이거 개 잘했는데? <clears throat> 이거는
야, 이것도 내가 봤던 거야.
이건 그냥 석기 시대잖아 무슨 씨. 망치도 아니야 이건 도끼지.
돌도끼, 돌도끼.
그러니까 석기 시대 돌도끼야 저거는.
만들다 말았어.
아니, 난 이렇게 입체적으로는 표현을 잘 못하겠더라.
나도.
오, 잘 만들었네.
그래서 난 계속 바닥에만 대고 표현하고 있어.
이거는 곡괭이 아니냐 약간?
아니지 뒤에 그거지. 뒤에 그거 빼는 거랑 앞에 그거지.
아니 비슷하잖아.
이거 뭐냐?
<clears throat> 약간 좀 비슷해.
더 기가함마 온리. 드립이 재미가 없었다.
약간 기계적처럼 생겼.
멸렬이냐?
이게 밀리는데? <laughs>
이거네. 에픽 준다, 에픽 준다, 에픽 준다.
<laughs> 열리다.
에픽 정성추 드립니다.
이거 내 거다. 오.
오, 역시.
사실 나 진짜 존나 뿅망치 같은 느낌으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망했어. 개꿀?
일단 슬슬 다른 걸 해볼래?